그리스도의 향기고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말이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우리는 편지라는 말은 우리가 편지를 전해주는 사람이에요. 편지예요.
편지.
편지를 전해주는 사람하고요. 편지는 달라요.
편지.
대부분 목사님들이 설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주는 우편 배달부라고 생각해요. 우편 배달부가 되면 안 돼요. 그게 모세라고요. 모세는 율법이라고 하는 말씀을 전달해준 우편 배달부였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신비에 새겼잖아요.
예.
그러면 이거는 편지입니까?
예.
우편
우리 자신이 편지죠.
편지죠.
예.
전달해주는 뭐는 아니죠.
예. 내 존재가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편지죠.
예. 그리스도의 편지.
그러면 어떤 그리스도냐는 거죠. 아까 그죠? 그죠?
예수님을 보고 사는 사람 예수를 믿어야 돼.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게 어떤 그리스도의 편지냐는 거죠. 어떤 그리스도예요?
사람이
사람이 되신, 또 고린도전서로 표현으로 치면 바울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만 알기로 작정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만 전하는 거야.
참 사람 되신.
그러면 우리에게서 무슨 향기가 나야 되겠어요?
그리스도.
사람 그리스도의 향기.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 미련하고 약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그게 안 되는 이유가요. 그게 영광스럽게 보여야 되는 거죠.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영광스럽게 보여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왜 보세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가 왜 영광이에요? 자, 생각해보세요. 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가 영광이에요?
생명이시니까.
나를 안 내세우고 하나님을 드러내니까.
그렇죠? 자, 아주 좋은 대답 또요. 여기 보면은 그리스도가 아담과 비교해서 뭐가 영광이에요? 아담은 뭘 영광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처럼 되는 거, 완전한 거.
그렇죠? 하나님처럼 되는 걸 영광이라고 생각했죠. 근데 그리스도는요?
사람처럼
사람처럼 되는 거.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는 게 뭐죠? 사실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죄성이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수.
죽은 거죠.
예. 수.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예수님이 사람이신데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 죄성이, 그죠? 십자가에 딱 가서 보니까 그게 다 죽은 거라. 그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지금까지 아무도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 죄성을 이긴 자가 없었는데 예수님만 이기셨단 말이에요. 예수님만. 네.
그래서 왜 그리스도가 능력 있고 지혜 있는 그리스도로 오면 안 되느냐면, 능력 있고 지혜 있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처럼 된 그리스도거든요. 그 우리 인간의 죄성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해요. 내 죄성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어떤 그리스도로 오셨냐면은 이 내 모든 인류가 아담과 아담의 후손들이 갖고 있는 모든 인류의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 죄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그러니까 이분은 높은 자리로 가면 안 되고, 그죠? 낮아져서 십자가에서 죽는 그리스도로 올 수밖에 없다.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죠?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 인자가 들려야 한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할 때 그 영광이 뭐고, 인자가 들리는 게 뭐냐면 십자가에 달리는 것을 영광이라 했다. 자, 보세요. 우리가 다 여기 있는 이제 6명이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본성을 갖고 태어나가지고 전부 다 이 6명이 모여도 늘 하는 마음속에 뭐가 움직이냐면, 내가 하나님 될 거야. 내가 니보다 그래도 뭔가 나은 게 있어. 이것이 계속 나올 거라, 그죠? 내가 니보다 옳아. 그 상대방보다 옳다는 걸 통해서 상대방보다 더 낫고 상대방 위에 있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이 교제를 하면요, 우리 교제 속에서 나타나는 거라. 그죠? 그런데 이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지 않고 다섯 사람 밑에 가가지고 사람처럼 되려고 하는 거예요. 나는 옆에 있는 당신의 은혜가 없으면 정말 나는 사람이 저는 살 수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것이 뭐죠? 복종이고 순종이고 굴복인 거죠. 그게 그리스도의 편지고 그리스도의 향기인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이 세상에서 못 벗어난다 그랬죠.
그럼 이 시간에 이 자매로 치요.
예.
오늘 딱 애초인데 딱 한 물 끓여가지고 이것도 예, 덕품 아닙니까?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뭐가 나와야 되냐면 이 죄를 이기는 자가 나와야 돼요. 요한계시록에서 이기는 자들에게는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 그 생명의 면류관이 뭐냐면 아담과는 다른 생명을 가지신 그리스도의 생명에 참여하는 영광이라고.
음.
그러니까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에요? 나는 뭐예요? 온유하고 겸손하다. 근데 예수님은 온유 더하기 겸손이잖아요. 근데 모세는 온유 <laughs> 온유하고 겸손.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그리스도냐? 온유하고 겸손한 그리스도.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죄인지를 아셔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것이 유일한 죄구나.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게 죄구나.
내가 뭔가 다 열심히 해서 상대방 위에 올라가려고 하는 이게 죄구나. 이것이 죄라는 걸 저는 이것이 모든 인간의 문제고 내 인생의 문제고 내가 인간 관계에서 생기는 모든 문제 전부예요, 전부.
사랑 없음도 그렇고
<coughs> 그렇죠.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그렇죠?
모든 것은 온유하고 겸손하고 하나님이 안 올라가려고 하고 양보하고 다 하는데요. 근데 내 경우를 따져서 얘기합니다.
예, 예,
내가 어느 한 사람을 싫어하면요.
예, 예.
그게 싫어요. 말 섞기도 싫고 보기도 싫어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비방한 건 아니고 돌아가지고 말 안 하려고 말 안 부딪히려고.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 사랑도 굉장히 중요하다.
예. 지금 우리가 누군가가 싫은 것은 내가 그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싫은 거죠.
그 사람보다 낫다.
그죠?
그래서 속이 시원하고 그 상대방이랑 말해보면은 뭔가 자기가 더 뭐 따따따따따따 저 사람이 막 딱 싫은 거라.
우리가. 그렇지. 그게 힘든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나도 왜 그 사람이 싫으냐면 그 사람이 늘 내 앞에서 자기가 하나님 노릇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이 엄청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좋고 싫고가 어디서 나오냐면 전부 다 이거예요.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데 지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니까 내가 오죽 싫겠어요. 근데 내가 거기에 그것을 탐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싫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가지고 뭐 내가 뭐 새마을 중앙회 회장 되고 싶은 생각이 없으면 남이 아무리 새마을 중앙회 회장 된다고 해도 배가 안 아파. 근데 내가 새마을 중앙회 회장을 하고 싶은데 그놈이 하겠다 하면 내가 배가 엄청 아프거든요. <laughs> 그것처럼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것이 죄라 하는 것이 확실히 보여지면 아, 이것이 내 인생을 다 파괴하고 있다는 게 보여지면, 이것이 내 인생을 지옥으로 만들고 있다는 게 보여지면, 10번이 보여지면 탈출이 되는 거예요. 바로가 그걸 다 보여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야, 내가 이 마음을 갖고 있으면 지옥이구나. 지옥이 되는구나. 그러면 그게 너무너무 싫으면 나오게 됐어요. 너무너무 싫으면. 지옥이 너무너무 싫으면 저절로 나오게 돼 있어요. 네. 저도 어떻게 나오겠어요? 저도. 막 그 세 팀이 연속해서 막 교회를 찍고 나가니까 내가 다시는 내가 율법적으로 내가 성도를 양육하나 봐라. <laughs> 한 팀만 나갔으면 제가 다시 도전해 봤을 텐데 세 팀이 나가니까 내가.
그래도 목사님 대단합니다. 젊은 혈기에 참고 이겨냈으니까.
예. <laughs> 혈기로 이겨낸 게 아니고요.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다 깨져가지고 그랬어요.
어쨌든
그래서 이 아담 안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옮기는 걸 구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 아담 속에 우리가 속해 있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기 때문에 아무리 뭘 줘도 만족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 홍해를 갈라도 만족이 없고, 그죠? 만나를 내려줘도 만족이 없는 거예요. 네? 반석을 갈라 물을 줘도 만족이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인데 어떻게 만족이 되겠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예? 아무것도 아닌 그런 사람 안으로 우리를 집어넣으셔가지고, 아, 내가 사람에 불과하구나. 그런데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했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구나. 그걸 내가 딱 보게 되니까 작은 것 하나하나가 다 감사가 보여지는 거예요. 네? 그렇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가 찢어지는 것 때문에 힘들어했는데, 반대로 내가 사람으로 태어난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보게 되니까 교회 찢어지는 건 별로 안 힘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사람으로 태어나야지 그리스도인도 되고, 그리스도인이 돼야지 목사가 되고, 목사가 돼야 개척을 하고 하는데, 예? 이 모든 것이 은혜로 보여지니까 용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나를 인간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 성도들이 다 악역을 담당한 거죠. <laughs> 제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한 그런 아담의 본성에 지배를 받는 사람이었다는 걸 보여주려면 누군가 나를 깊이 깊이 찔러줘야 돼요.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그죠? 여러 번 찔러줄 때, 야, 내가 <clears throat> 상대방보다 늘 높아지려고 했고, 늘 상대방 머리 위에서 내가 상대방을 내려다보고 있었구나. 내가 그 사람한테는 하나님 노릇하려고 했구나. 이게 이제 딱 보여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죄가 딱 보이니까 내가 그 사람을 왜 그렇게 못 품었던가? 왜 그 사람이 나를 찌를 때 사랑이 안 나왔던가? 내가 하나님, 그 사람한테 하나님처럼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서 그 사람을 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벌거벗은 자로 딱 있으니까 자기 자신이 하나님으로 오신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사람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 중에도 제일 왕죄인이잖아요. 십자가에 달렸으니까. 근데 그 십자가의 자리에 달려 있으니까 정죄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제일 죄인 중에 괴수로 있으니까 누구를 정죄하겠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구원시키는 방법은 하나님처럼 되어 있는 인간을 죄인 중에 괴수로 만드는 거예요. 죄인 중에 괴수. 거기에 참여시키는 거예요. 그걸 우리 눈을 뜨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내가 어떤 사람하고도 같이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십자가에 달리겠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리는 거지.
그렇죠. 네, 그렇죠. 우리 스스로 달릴 수가 없죠. 근데 <clears throat> 그리스도와 함께라는 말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제 우리가 묵상할 때, 이제는 우리가 아담 안에 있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옮기셨죠. 예, 옮기셨다는 것이 어떻게 옮겨지냐면 우리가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따라하실 때 내 안에서 옮겨짐이 실제화되어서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뭐가 영광스럽게 보여야 돼요? 내가 아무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빨가벗겨진, 예수님이 십자가 빨가벗겨졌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선과 자기 의가 없는, 그러니까 어때요? 자기 선과 자기 의가 없으니까 어때요? 누가 찔러도 저주가 안 나가는 거다. 내가 뭔가 했다는 것이 있으면 누가 찌를 때 팍 나가거든요.
찔러도 뭐 예수 사랑이 나옵니까?
네.
한번 찔러볼까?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맛있죠?
제가 이제 이런 설교를 계속 하니까 우리 처음에 이제 성경공부의 목사님이 네가 진짜 됐냐 보냐 저 기대기를 못 해요. <laughs> 실제로 그랬어요. 그분은 기억 못해요. 때려놓고. <laughs> 우리 같이 공부하는 목사님이 <clears throat>
누가 때렸어요?
장난, 장난.
진짜 그것이 가능한지, 진짜 가능한지.
어.
근데 그것이
그거는 현실 사법적으로 그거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 그건 좀 아니다. <laughs> 그래도
근데 보세요.
아니고요.
농담이 아니고.
그것이 내가 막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또 뭐 늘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사람이
늘 될 수가 없어요. 근데 바람이 임의로 부는 것처럼 진짜 필요할 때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는 거예요. 찔렀는데도 찔림을 당해주는 그것이 저 자동으로 이렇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뭔 생각이 드는지 아세요? 누군가 나를 욕을 하고 찔렀는데 내 속에서 상대방이 더 불쌍해 보이고 또 상대방이 더 걱정이 되고 그런 마음이 내 속에서 딱 나올 때가 있다니까요. 그럴 때 이제 누가 놀라냐면 내가 놀라는 거야.
메인이 아니네.
그렇죠. 이 내 향기가 이건 나는 늘 아담의 향기를 풍기는 인간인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는 거라. 난 아담의 편지인데 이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된 거라. 그리고 야, 내가 어떻게 노력한 게 없잖아요. 근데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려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려고 노력한 게 없어요. 그냥 내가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알기만 했는데, 예수님이 어떤 그리스도인지 내가 듣기만 했는데 내 속에서 내가 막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게 역겨운 거예요. 내가 이제 내가 상대방이 막 그렇게 할 때 내가 더 저 사람보다 옳아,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옳지 할 때 그 내 모습이 아담의 모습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게 죄인의 모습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그게 더러운 것으로 보여지면 그것이 돌이키게 돼요. 근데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들었던 말씀이나 생활이 누가 그리스도로 보이냐면 아담이 그리스도로 보이는 거예요. 아담이 너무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laughs> 맞죠? 높아지고 하나님처럼 되고, 그죠? 사람이 인정받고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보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십자가에 달린 벌거벗은 그리스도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죠. 하나님의 아들인데 어떤 하나님의 아들이냐면 십자가에 달려가 벌거벗김 당하는 그런 아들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다. 역설이 숨어 있어요. 진짜 하나님은 뭐죠? 미련해질 수 있는 자, 약해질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자기 목숨을 나는 버릴 권세를 가지고 있다. 자기 프시케를 버릴 권세를. 프시케가 뭐예요? 높아지려고 하는 걸 버릴 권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걸 버릴 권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진짜 권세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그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예요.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이 본성을 버릴 수 있는 거예요. 가치 없다고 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 자기의 욕망, 사단의 욕망의 노예가 돼가지고 끌려가는 거예요. 못 버리는 거예요. 그게 너무너무 좋아 보여요. 그러니까 계속 서로 싸우는 거예요. 전쟁이 끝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기서 건져내가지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본성에, 그리스도의 성품에 참여하게 해가지고 내가 그 사람의 미련하고 약한 그 사람이 더 좋아 보이고, 그죠? 내가 상대방 밑에 들어가는 것이 더 기뻐 보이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해 내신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고 이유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서 바울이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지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안단 말이에요. 체험하고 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지 않고 그리스도를 알 수가 없어요. 그죠? 네. 그래서 우리 자꾸 들으면 나옵니다. 저절로. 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우리 같이 공부하는 목사님인데 이런 저한테 간증을 하더라고요. 목사님이 주일날 설교하다가 저는 진짜 이렇게 올바른 신학교를 못 나오고 돈이 없어가지고 야간 신학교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것은 그 목사님한테는 대단한 고백이에요. 네? 네. 그게 그리스도의 향기인 거예요. 왜냐면은 목사님들이 전부 다 나는 무슨 대학교 나왔고 무슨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고 가짜 박사학위 받아가지고 난리난 목사님 똑같아요. <laughs> 근데 그 목사님이 예, 사랑의 교회 그렇죠.
사랑의 교회가 지금 그 야간 아니에요?
근데 이 목사님이 다 강단에서 가지고 아내한테도 이야기하고 누구한테도 이야기 안 했는데 자기가 다 강단에서 바로 그냥 저는 야간 신학교 나온 사람. 근데 왜 이야기를 하느냐? 그것이 영광스럽게 보여요. 왜 영광으로 보여요? 본인이 그런 그 부족하고 약한 것이 없었다면, 그죠? 네. 미련하고 약한 저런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가 안 되는 사람으로 오신 이 그리스도를 자기가 발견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에서 딱 이야기하는데 사모님이 감동을 받는 거라. 제 인간이 있는 이런 게 아니고, 와, 이거 남편이 막 그리스도의 향기가 막 풍기는 거야. 야,
목사님이신데요?
모든 사람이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데 자기 남편이 자기의 그 못난 모습을 다 드러낼 때 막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거야. 그렇잖아요? 그 목사님이 그거를 드러내면 어떻게 했어요? 성도들도 자기의 부끄러운 것, 그죠? 자기의 미련한 것, 그것이 전부 다 뭐예요? 영광으로 바뀝니다. 네. 그래서 이 진짜 그리스도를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나의 바울은 고린도 전후서에서 뭘 자랑해요? 자기의 약함을 자랑합니다.
약한 거죠. 왜냐하면 약해지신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래서 약해지신 그리스도. 그죠? 아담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아담에서 벗어나는. 우리가 누구 앞에서도 약해질 수 있는 사람. 누구 앞에서도 약해질 수 있는 사람. 그게 능력입니다. 누구 앞에서도 밀어내질 수 있는 사람. 그게 참 사람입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예. 죄가 하나도 없는데 죄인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사람. 죄인의 자리를 떠나지 않는 사람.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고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분이 모든 사람을 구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더 우리가 깊이 알아가야 돼요. 우리의 평생의 소원이 나는 그리스도를 다 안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더 깊이 모르기 때문에 내 인생의 문제가 펼쳐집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면 우리 인생은 그만큼 문제가 해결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완벽한 지혜와 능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고 성취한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왔다면 우리의 부족함과 미련함과 죄와 연약함이 수치가 되고 은혜가 될 수 없었던데 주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그 자리를 버리고 사람이 되심으로 그리고 사람 중에 가장 큰 죄인이 되심으로 어떤 사람도 정죄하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주님, 그것이 능력이고 지혜인 것을 우리에게 보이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는 것이 참 능력이고 참 지혜인 것을 보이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 당신 안에서 우리가 영원히 하나님처럼 되려고 몸부림치다가 지옥과 같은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자들인데 우리를 아담에서 끌어내어서 그리스도 당신 안으로 우리를 집어넣으셔서 우리 안에 당신의 영을 부으셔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와 사람의 자리로 내려가는 그 은혜에 우리를 동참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참 하나님이 찾으시는 의로운 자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높아지려고 몸부림치는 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피조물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또 옆에 있는 원수라도 그 원수의 은혜라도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인 자로 우리를 새롭게 빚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도 그 온유와 겸손의 향기가 풍겨나는 그런 그리스도의 향기로 편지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것이 영광으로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